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시편 삼 편 칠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아, 주님께서 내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러뜨리셨습니다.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시편 삼 편부터 사십이 편까지는 시편 일 권에 해당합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삼 편의 표제어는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다닐 때에 시-, 지은 시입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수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가장 괴로운 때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겨다닐 때입니다. 반역한 아들로 인해 왕궁을 도망쳐 나오는 자신의 신세가 괴로운 것보다 밧세바를 통해 범죄했던 그 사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보이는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때의 다윗이 아주 낙심하고 자책하고 절망에 빠지지 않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선하심을 바라본 것입니다. 온 마음을 낙심과 자책으로 지새웠지만 그럼에도 아침을 맞이하는 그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구원이 오직 주님께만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주의 긍휼과 은혜를 아끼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역사를 그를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한 사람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삶과 가정에 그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새 아침에 새 노래를 거룩한 산에서 부르게 하실 때에 나의 의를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붙들고 일어나 주를 바라보며 주의 회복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